팔랑팔랑 소액임차인? 이게 뭐다냥? 보라냥 알려달라냥.
짠! 보라냥 왔다냥. 궁금하면 물어보라냥.
소액임차인이 뭐다냥?
좋아. 오늘은 소액임차인, 전세권 확정일자 등 전월세 관련 알아두면 유용한 용어들과 전세 계약할 때 주의할 점 등에 대해 알려주겠다냥.
전월세 관련 용어에는 어떤 것들이 있다냥?
임차인 대항력 확정일자, 배당, 소액임차인 임차권 전세권 등이 있다냥.
임차인은 누구다냥?
보증금을 맡기고 사는 사람이다냥. 임차인이 대항력을 가지려면 전입신고와 실제 거주를 해야 한다냥.
대항력은 뭐다냥?
제3자에게 나 여기 산다라고 주장하면서 버틸 수 있는 힘이다냥. 대항력은 전입 다음 날 0시부터 효력이 생긴다냥. 여기에 확정일자까지 받아두면 더 확실하다냥.
확정일자는 또 뭐다냥?
배당 줄서기 날짜 도장이다냥. 대항력과 합치면 우선 변제권이 된다냥. 다만 확정일자만으로는 대항력이 없고 대항력은 전입신고 다음날 생기므로 집주인이 전입신고일에 은행에 근저당을 설정하면 배당 순위에 밀려 보증금을 떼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냥.
어머나, 그럼 어떻게 해야 한다냥?
인터넷 등기소 처리 현황에서 근저당 접수 여부 가능하니 꼭 확인하고 잔금 전입 확정을 같은 날에 동시 처리하라냥. 그리고 계약서에 추가 담보 설정 금지 특약을 넣으라냥.
근데 배당은 뭐다냥?
경매대금을 순서대로 나누는 절차다냥.
순서는 어떻게 된다냥?
경매비용, 소액임차인, 임금채권 등 최우선 변제 그 이하 표와 같다냥. 임금채권은 최종 3개월분 임금과 최종 3년치 퇴직금만 최우선 변제다냥. 당해세는 법정기일에 따라 최우선 변제에 앞설 수도 있다냥.
소액임차인은 또 누구다냥?
지역기준 이하 보증금 임차인이다냥. 요건은 전입과 거주, 배당 요구 종기 내 신청, 지역기준 충족이다냥.
소액임차인이면 보증금 전액 다 받을 수 있다냥?
아니다냥. 표와 같이 한도가 정해져 있다냥. 다가구 임차인은 특히 더 조심해야 한다냥.
왜 그런다냥?
최우선 변제 금액의 합이 집값의 절반을 넘을 경우 소액임차인끼리 비율대로 나눠 가져야 하기 때문이다냥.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 이후로 소액임차인이 많은 다가구 주택은 대출도 적게 나온다냥. 입찰 시 이러한 점도 고려해야 잔금을 안정적으로 맞출 수 있다냥. 그리고 또 소액임차인 적용 시점 관련해서 꼭 확인해야 할 것이 있다냥.
뭐다냥?
근저당 설정일이다냥. 2024년에 전입했어도 2015년에 설정된 근저당이 있다면 2015년도 기준을 적용받는다냥.
임차인은 알겠는데 임차권은 뭐다냥?
임차인이 집을 쓰고 보증금을 돌려받을 권리를 말한다냥. 등기 없이 전입과 거주로 대항력을, 확정일자로 우선 변제권을 갖춘다냥.
임차권 등기도 하던데 그럼 왜 하는 거다냥?
보증금을 못 받았는데 이사는 해야 하는 상황에서 임차권 등기 명령으로 배당 순위를 유지하기 위해 하는 거다냥.
그럼 전세권은 뭐다냥?
전세권은 등기해야 성립하는 물권으로 등기만으로 제3자에 대항하고 보증금 미반환 시 임의경매를 바로 신청할 수 있는 권리다냥.
전세권은 임차권과 어떻게 다르다냥?
임차권은 계약으로 생기는 채권이라 전입신고와 거주로 대항력을 갖추고 확정일자로 우선 변제권을 더하는 것이고, 전세권은 등기만으로 제3자에 대항하는 권리로 보증금 반환기일이 지나면 임의경매를 신청할 수 있다냥. 다만 전세권 설정 말소에는 비용이 들고 임대인 동의가 필요해 실무에서 거절되는 경우도 있다냥.
고맙다냥 보라냥. 오늘 내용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한다냥.